안녕하세요, 밥돌입니다. 7월 22일 지금 선물이 5포인트 이상 급반등하면서 지금 저 외국인 동향 900억, 기관 3천억 정도 현물 매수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외국인들도 지금 1,400억 이상 매수하고, 선물도 지금 만계약이 넘게 지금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있습니다. 시장 지금 굉장히 하락세 보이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인스코비 지금 여기서 저희들이 지금 진입해서 계속 지금 앞으로 고고하고 있습니다. 물량은 지금 보시는 대로 이렇게 약 이렇게 지금 9월달까지 가시면 약 2천만 주가량의 지금 족보 물량이 대기하고 있고요. 8월 5일날 200억 12 납입일입니다. 납입일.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충분히 더 주가가 롱런할 수 있습니다. 예, 드림텍은 지금 13,000원 이하 아주 좋은 매수 자리였습니다. 지금 현재 기관들이 이렇게 매수를 많이 하고 있고요. 자산이나 부채 좋고요. 이게 지금 삼성전자 스마트폰의 지문인식 모듈, 생체인식 그쪽 분야에서 좋고요. 이쪽 좀 보시면 여기가 보시면 2021년 3월 달에 이렇게 160만 주 3자 배정은 전환가를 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대로 몰고 가야 돼요. 그리고 주식 매수 선택권은 이 주식이 300만 주가 있어요. 상당히 좋은, 아주 스톡옵션 잘 지금 관리 잘하고 계십니다. 스톡옵션 이게 300만 주라는 것은 주식을 이렇게 쭉 계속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다음에 그분들한테 싸게 살 수 있는 권리를 주기 때문에 참 좋은 스탁 옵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식 매수 선택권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국전약품 이렇게 자주 말씀드리는데 원료의약으로 그냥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6개월 보호 회수가 풀리는 시점이라 상당히 이렇게 강력한 흐름이 나오는데요. 오늘 여기서 이렇게 네모 이렇게 매도 신호가 강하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좀 경계를 해야 되겠죠. 매도 신호가 많이 나왔으니까요. 현대코퍼레이션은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매수 신호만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 신호. 이렇게 이제 과대하게 너무 내려온 종목이라 이렇게 매수 신호만, 매수 신호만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뭐지? 이렇게 현대코퍼레이션 보시면 이렇게 매수 신호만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수 신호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큰 물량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매수 신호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봉 한번 보시면 일봉이 참 이렇게 지금 엄밀히 이제 또 이제 일봉을 한번 쉬어봐야죠. 여기서 지금 몇 가지가 지금 거의 지금 우선 이것만 이제 단기로 한번 쉬어보죠. 5, 6, 7, 8, 9, 10, 11, 12, 13. 급소까지는 이제 4일 남았습니다. 4일. 그때까지 주가가 이제 글로벌 시장의 영향에 의해서 좀 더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친구들은 지금 미국의 그 바이오 기업 <clears throat> 앨리슨사를 <clears throat> 지금 인수하는 과정에서 재무 구조를 지금 유보율이 없어져 버리고 부채비율이 2470%로 만들었는데요. 그 대표 이사님께서 이번에 주주들하고 화상회의 하시면서 반기에는 이 부채비율 지금 현재 신재생에너지 분야 수주금액이 1조 4천억 정도 되니까 반기에는 다시 재무구조가 정상화될 것이다. 이런 말씀 주주들하고 화상회의로 남기셨다고 그럽니다. 요즘에 거래가 좀 좋으면서 녹십자 헬스케어에서 인수한 이렇게 유비케어입니다. 유비케어. 예, 영업이익 이렇게 감소했지만 당기순이익은 이렇게 증가했고요. 40원 배당해주면서 녹십자 헬스케어에서 지금 52.65%를 지금 취득했습니다. 넵튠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예. 자, 지금 넵튠은 지금 크래프톤 상장이 8월 10일이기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이 메타버스하고 아주 밀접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1, 2, 3 내려오고 있는데요. 자, 이틀 뒤 월요일 아침 아니면 내일 금요일 종가 부근이 다시 최저점을 치고 다시 또 급등 라인으로 다시 이어질 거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비디아이 이야기가, 비디아이는 지금 현재 이렇게 지금 6일째입니다. 1, 2, 3, 4, 5, 6. 3일 남은 것 같아요. 3일. 이제 그 3일 남은다면은 3일 남은데 이제 이게 구봉이 들어오면 다시 비디아이가 이렇게 큰 양봉을 내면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 걱정 다 이렇게 물러갈 것 같아요. 셀루메드는 지금 아주 견조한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셀루메드 견조한 조정. 지금 억지로 지금 이렇게 쳐 누르고 있는 이 프로스테믹스. 지금 여기 구봉 라인 왔는데 이렇게도 계속해서 이렇게 누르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반 법인들이 계속해서 줄기차게 지금 이 주식을 모아가고 있는 과정이 보이죠? 예, 참조하실 사항입니다.
대한해운 보시면 지금 이 친구들은 유상증자를 성공리에 맞춰가지고요. 지금 신용등급이 A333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지금 증자에 참여했던 지금 그 <clears throat> SM그룹이나 TK케미칼 이쪽 친구들이 지금 뭘 주식 증자에만 참여를 했지 실질적으로 큰 수익을 지금 못 내고 작업을 하는 지금 최고 밑바닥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이 조금 힘들어 가지고 해운업 지수 지금 계속해서 신고가 지금 넘어가고 있죠. 이 주식은 2억 주, 3억 주가 쭉 올라가면서 거래가 터질 때 그때가 매도하실 그런 타이밍으로 보입니다. 네, 주연테크 10월 달에 족보 있고요. 프로스테믹스는 8월 4일 날 족보 있습니다. 그 외에 종목들, 현대코퍼레이션, 메디콕스, 지금 현재 아주 좋은 자리, 예, 공시가 나오지 않고 지금 족보만 상당히 채운 상태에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그런 과정입니다. 10분이 넘어버렸. 오늘도 아주 우주 법계에 큰 행운이 우리 성님들 품 안에 가득 들어오실 겁니다. 크게 성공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수고하세요.